만 육십 세 이상 육십사 세 이하 일반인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충남에서는 사전에 예약한 십이만 칠천여 명이 이달 십구일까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할 예정입니다.
피서철을 앞두고 태안군이 본격적인 관광객 맞이에 나섰습니다. 백신 접종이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새로운 볼거리가 추가되면서 관광 회복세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부와 여야는 이 차 추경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여론은 지금에서 시민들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지난 사 일 예산 오가면의 한 사과 농장에서 과수화상병이 발생함에 따라 예산군이 주변 농가에 대한 예찰에 나섰습니다. 예산 삼억 원을 투입해 이달 중 긴급 방제약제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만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 일반인에 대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네, 취재 기자를 전화 연결해서 보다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정선영 기자, 충남 지역 접종자 대상자 몇 명입니까?
네, 충남도 내 육십 세 이상 육십사 세 이하의 일반인 백신 접종 대상자는 모두 십육만 천여 명입니다. 이 중 십이만 칠천여 명이 사전 예약을 완료해 칠 일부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일 차 접종을 시작했는데요. 백신 접종은 이달 십구 일까지 각 지역 위탁 의료기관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접종 대상자 가운데 예약을 하지 않은 사람은 잔여 백신을 맞거나 일반 성인 일 차 접종이 끝나는 구월 말 이후에 접종을 받을 수 있는데요. 잔여 백신을 맞기 위해선 스마트폰으로 카카오와 네이버 앱을 이용하거나 위탁 의료기관의 전화 또는 방문을 통해 예약해야 합니다. 지난달 이십칠 일부터 시작된 만 육십오 세 이상 칠십사 세 이하 백신 접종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달 십구 일까지 모두 완료될 예정입니다. 육 일 기준 충남도 내 백신 접종률은 일 차 육십사 퍼센트, 이 차 이십 퍼센트를 각각 기록했습니다. 대상자 오십오만 칠천여 명 중 삼십오만 칠천여 명이 일 차 접종을 받았으며 십일만 삼천여 명이 이 차까지 완료했습니다. 시군별 일 차 접종률은 계룡이 칠십팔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고 천안과 당진이 오십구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낮습니다.
네, 백신 접종이 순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됩니까?
네, 유월 십일부터는 미국이 제공한 얀센 백신이 삼십 세 이상 예비군과 민방위대원, 군 관련자들에게 접종됩니다. 얀센은 다른 백신과 달리 한 번만 맞으면 되는데요. 잔여 분량은 의료기관 방문이 어려운 도서지역 주민 등에게 활용될 방침입니다. 칠월부터는 만 오십 세 이상 오십구 세 이하 일반인과 어린이집, 유치원, 초중고 교직원 등에게 백신 접종이 이뤄집니다. 수능을 앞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은 일 학기 기말고사를 치른 뒤 화이자 백신을 맞을 전망입니다. 그 이후엔 나이순에 따라 사십 대, 삼십 대가 접종을 받게 되는데요. 정부는 이달 중순쯤 삼 분기 접종 계획을 확정하고 발표할 예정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정선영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날씨가 무더워지면서 피서철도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대표 관광지 태안도 본격적인 관광객 맞이에 나섰는데요.
네, 새로운 볼거리가 추가되고 또 백신 접종도 속도를 내면서 침체된 관광이 활기를 띨 것이란 기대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많은 스물여덟 개 해수욕장이 있는 태안. 오는 칠월 삼일 동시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태안군은 지난해까지 이 년 연속 조기 개장과 야간 개장을 이어왔지만 올해는 코로나십구 확산이 우려되면서 실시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건 방역. 지난해처럼 확진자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게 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이를 위해 먼저 모든 해수욕장에서 출입자 파악을 위한 안심콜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주요 해수욕장 세 곳에선 승차 발열 체크 부스를 가동하고 전남 등 일부 지역에서 시행한 사전 예약제를 시범 운영합니다. 방역 대책 강화와 함께 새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 마련에도 분주합니다. 만리포에 이미 무딱섬 산책로가 설치됐고 다음 달 전망타워가 추가로 들어섭니다. 야영객들로 붐비는 몽산포엔 소나무 숲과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탐방로형 전망대가, 할미 할아비 바위로 유명한 꽃지 해수욕장엔 인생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인공연못이 팔월에 조성됩니다.
자연 그대로의 해수욕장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덧해서 어, 좀 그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런 부분들을 함께 함으로 인해서 어, 코로나로 인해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관광객 발길은 얼마나 이어질까? 지난해 태안 지역 해수욕장 피서객 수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전년 대비 반토막이 났지만 올해는 백신 접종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만리포 해수욕장의 경우 하반기 접종률이 올라갈 것으로 보고 조기 개장 대신 보름 정도 늦은 폐장을 택했습니다.
역대 최장 장마를 기록했던 지난해와 달리 날씨까지 맑을 경우 충분히 반등이 가능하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음, 날씨도 좋고 또 코로나 예방 접종도 하고 해서 그런지 좀 관광객들이 좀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백신 접종도 많이 하시고 해가지고 좀 안정되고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관광객들이 우리 몽산포를 좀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들어 줄곧 감소세를 보이던 태안 관광객 수는 지난달을 기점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 태안군이 이번 여름 방역과 관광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재난지원금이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모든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방안을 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하는데요.
정부와 여당은 재난지원금을 포함한 이 차 추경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에 대해서 시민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여론은 지금 이재필 기자입니다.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에 찬성하는 시민들. 그들은 재난지원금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 큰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지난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 당시 많은 도움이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저는 찬성하는 입장이고요. 저희 필요한 물품 사고 하는데 굉장히 도움 많이 됐기 때문에 뭐 단돈 십만 원, 십만 원이라도 저희한테는 굉장한 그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이 지급되면 지역 골목 상권에 도움이 될 것 같다는 기대도 있습니다. 재난지원금이 지역 골목 상권에서 주로 사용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국개발연구원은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한 이후 약 삼십육 퍼센트의 소비 증대 효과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상인들이 나이 드신 분들이 많고 또 하루하루 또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많아서 뭐 재난지원금 주면은 뭐 다들 좋아하실 거고 또 고객들 입장에서도 우리 시장을 많이 이용해 주실 거니까 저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건 사시면서도 굉장히 망설여요. 돈이 좀 아무래도 이제 여유가 적으시니까 살까 사고는 싶은데 돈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좀 돈이 좀 풀리면은 시장에도 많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반면 재난지원금 지급에 반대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바로 재난지원금 지급으로 인한 국가의 재정 건전성 악화 때문입니다.
우리 경제 국가 재산이 튼튼해야 국민도 잘 살거든. 그러면 자꾸 국비 손실 때문에 지금 우리가 판단해보건대 선거 재난용이 아닐까.
생활에 도움이 되겠지만 어, 미래에는 이 빚이 되지 않을까요? 자라나는 후세대에 빚덩어리를 남기는 것 같은.
나라가 좀 빚이 안 주고 잘 그게 운영이 되면 좋은데 그런 거에 큰 뭐 시민들이 그걸 더 받았다고 해서 갑자기 뭐 재난과 그 힘듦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때문에 전 국민 지급이 아닌 취약계층을 선별해 지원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같은 이유로 일 차 재난지원금 이후에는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선별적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 국민에게 일괄적으로 지급하는 것은 반대합니다. 재정 건전성 악화가 우려되기 때문에 취약계층에게 선별적으로 지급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이슈의 중심에 선 재난지원금. 당정은 재난지원금을 포함한 이 차 추경에 대해 본격 협의에 들어갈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충남도당이 공군 성추행 사망사건 재수사와 관련자 엄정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민주당 충남도당은 육 일 성명서를 내고 사건을 무마하기 위해 상관들이 회유와 압박을 가했다는 것에 충격을 금할 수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원점부터 철저한 재수사를 실시하고 가해자는 물론 합의와 은폐 등의 과정에 개입한 관련자는 엄중 처벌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칠 일 오전 네 시 오십 분쯤 당진시 합덕면에 있는 사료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불로 공장 내부 사백십육 제곱미터와 사료 원료 칠 톤이 탔으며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당진 소방서는 한때 전체 소방 인력을 동원하는 대응 일 단계를 발령했으며 백이십여 명을 투입해 이십 분 만에 큰 불길을 잡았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 일 예산 오가면의 한 사과 농장에서 과수 화상병이 발생하면서 예산군이 주변 농가에 대한 예찰에 나섰습니다. 예산군 농업기술센터는 반경 이 킬로미터 내에 있는 백여섯 개 농가 백칠 헥타르 면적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추가 의심 증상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십일 일까지 반경 오 킬로미터 내 사백구십팔 개 농가에 대해서도 이 차 정밀 예찰을 진행합니다. 또 이와 함께 긴급 예비비 삼억 원을 투입해 이달 중으로 오 차 방제 약제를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청양에서 멜론 바이러스가 다수 발생해 주의가 필요합니다. 청양군 농업기술센터는 수확기에 접어든 멜론 농가에서 괴저 반점 바이러스가 잇따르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잎에 누런 반점이 나타나고 심하면 개체 자체가 말라 죽는 등의 큰 피해를 줍니다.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매개충과 전염원을 차단하는 등 위생관리에 철저히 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 굿모닝 충청 기사입니다. 충남도와 서산시가 서산 공군비행장 민항 유치를 위해 막판 총력전을 펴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지난 일 일 서울 여의도 글래드호텔에서 국회 정책토론회를 개최한 데 이어 오는 십일 일 내포신도시 도청 문예회관에서 충남 민항유치 추진위원회 발대식을 갖기로 한 것인데요. 도에 따르면 이날 발대식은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약 한 시간 동안 진행되며 양승조 지사와 김명선 충남도의회 의장, 맹정호 서산시장을 비롯한 시장 군수들과 지역 국회의원 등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감안해 참석자는 이백오십에서 삼백 명 안팎으로 조정할 방침인데요. 추진위는 공동위원장과 본위원회, 운영위원회, 고문단 등이 구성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를 통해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 통과 이후 커지고 있는 도민의 상대적 박탈감을 해소하고 서산민항을 제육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신규 사업으로 반영시키겠다는 복안입니다. 도는 당초 오월 중 추진위를 발족시킬 계획이었으나 공동위원장 인선 등에 차질이 생겨 늦어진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앞서 도와 시는 일 일 국회 정책토론회를 통해 서산민항 건설의 필요성과 당위성을 재확인한 바 있는데요. 열한 명의 국회의원 전원도 공동주최자로 참여해 힘을 보탰습니다. 발제를 진행한 김웅희 한서대학교 항공교통물류학과 교수는 지역의 적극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공항개발의 필요성이 타 시도의 공항개발에 매몰돼 있다며 국토의 균형 발전을 위한 공항개발보다는 지역 자체 개발 요구 논리로 보는 시각이 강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
네, 최근에 주택가까지 파고들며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 리얼돌 체험방이 집중 단속 대상에 올랐습니다. 인형을 이용한 사실상의 매춘이라는 지적이 일면서 여성에 대한 성상품화 논란도 뜨거웠는데요.
그동안 법적 근거가 없다며 사실상 방치하던 경찰과 여성가족부가 청소년 보호법과 건축법을 근거로 단속에 나섰습니다. 일각에서는 남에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닌데 단속을 하는 건 행복 추구권을 침해하는 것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